아니, 욕할 필요가 없어. 말하는 대로 알았다 그러고. 우선 별풍선 받아가지고 컴퓨터 좀 바꿔야겠네. 컴퓨터가 18만원? 별 많이 받아가지고 컴퓨터 좀 바꾸자.
아니, 욕을 해달라는 게 아니라요.
투자 좀 하자. 두열이가 아까 초롱이한테 욕 너무 많이 하더라.
비싸서.
와, 아무리 노는 물이 달라도 그렇지.
18K 감사. 캠 안 켰으니 리액션 생.
이 쓰레기 같은 새끼. 시청자가 뭘 비슷하게 나와. 벌써 초롱이 170명이야. 끝났어. 두열이 10명이야.
뭐라고요? 아!
얘를 보니까 항상 지금 움직임 정말 이런 거는 나한테 없는 거거든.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김태경 이런 사람들이 움직임으로 게임하잖아. 응? 움직임으로. 아, 얘 또, 왜 그래? 뭐 항상 콜라, 얘 콜라 마셔? 왜 이래? 아, 진짜 왜 그래? 물 대신 콜라 마시나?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해, 트름을?
윤중 엄마가 삼가스 언제 먹는지 안 알려줘서 그래. 아까 삼가스 먹지 말라 그랬어.
<laughs> 좆됐다. 포토나 박아라, 제발. 포토나 박아, 이년아! 아니, 욕할 필요가 없어. 말하는 대로 알았다 그러고. 그만 좀 휘둘려. 아, 씨발! 아, 왜 그러는 거야? 뭐 어디 병 걸렸어? 왜 그러는 거야? 아니, 왜 그러는 거야? 왜 이렇게 트름이 많이 나와? 보통 사람 아니잖아. 장이 안 좋다고? 몸이 안 좋은가? 아, 잠깐만, 근데 왜 가스를 위로만 내보내? 밑으로. 아, 이거 참. 아, 해도 잠깐 마이크 좀 끄고 해. 발 컨트롤로. 아, 왜 그러는 거야, 초롱아. 이거, 아니, 뭐, 나는 걔 상관없는데, 나. 이거 오히려 시청자들이 이것 때문에 안 들어올 수도 있어. 트름 때문에.
아니야, 윤중 엄마가, 내 바지, 엉덩이 속에, 방망이 있을지도 모른다 해서 내가 화장실에서 확인해봤거든.
무슨 소리.
방망이 없었어. 혹시나 해서.
아, 저번에 예선 때 한 소리. 아, 게임 너무 잘해가지고 남자 아니냐 그랬거든.
나도 모르는 방망이가 있을지도 몰라서 확인해봤는데 없었다니까.
이 친구 빡세네. 아, 트름만 안 하면 될 거야. 트름 너무 심해. 방송 망할 수도 있어. 야, 트름 때문에 방송 망하는 것도 그런 방송이 어딨냐. 트름 때문에 망할 수도 있어, 이거. 아, 트름 한 번 더 나올 시 손절이네. 아, 트름팬.
근데 이렇게 삼땡이 바로 먹을 수 없는데 이렇게 깨더블이 되나?
트름팬이래, 씨. 트름 때문에 진짜 삭제했다고? 아, 아무리 근데 스타일게임 아무리 얼굴 안 본다지만, 그래도, 하루에 뭐 한 번 정도는 들을 수 있지. 나도 콜라 먹고 하거든. 갑자기 튀어나오거나. 그 정도는 사람들도 그때도 좀 불쾌해하면서 넘어가긴 하는데, 이거 너무 많이 해가지고, 조금 이거 지켜줘야 돼. 아, 씨발!